천구백팔십육 년 구월 십구일 태안읍 안녕리 풀밭에서 이모 할머니가 액살당한 상태로 발견됩니다. 그녀는 딸의 집에서 숙박 후 집으로 귀가하다 변을 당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 달 후인 시월 이십삼일 태안읍 진안리 농수로에서 맞선을 보고 집으로 귀가하던 박모양이 피살된 상태로 발견됩니다. 그녀는 버스를 타러 가다 변을 당하였고 앞선 사건과 마찬가지로 액살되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그녀의 몸에서 범인의 것으로 보이는 정액이 발견되었으나 당시는 디엔에이 기술이 없던 시기라 별다른 증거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 뒤로도 화성 일대에서 여성들의 죽음이 이어졌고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까지 총 열 명의 여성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대부분 피해자들은 버스 정류장에서 집으로 가는 길에 어두운 논밭에서 변을 당하였고 일, 이 차를 제외한 나머지 살인은 교살을 한 것이 확인됩니다. 경찰은 첫 살인사건 이후 네 번째 살인이 일어났을 때까지 비슷한 방식의 살인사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동일범에 의한 연쇄살인이라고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사건이 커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현장을 제대로 관리 안 했다는 주장이 나올 정도로 당시 초동 조치는 미흡하였고 이에 많은 질타를 받게 됩니다. 여섯 번째 피해자가 나온 이후로 언론의 관심이 집중되었고 대규모 수사본부가 설치됩니다. 이백오만 명의 경찰이 투입되었고 이만여 명의 용의자가 수사를 받았으나 범인은 잡지 못하였고 수사는 난항을 겪습니다. 현장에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담배꽁초나 머리카락이 발견되었으나 여전히 범인은 잡지 못하던 차에 일곱 번째 살인 이후 현장 근처에서 의심스러운 사람을 목격했다는 제보가 들어옵니다. 버스를 운전하던 A씨는 정류장이 아닌 곳에서 손을 흔드는 이십 대가량의 남성을 보았고 그를 버스에 태우게 됩니다. 그날은 비가 온 날도 아니었는데 신발부터 무릎까지 젖어있는 그를 수상하게 본 A씨는 유심히 관찰하였고 며칠 후 그를 태운 곳 근처에서 살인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제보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백육십오 센티미터에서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의 키에 호리호리한 체형을 갖고 있는 남성이라 밝힌 A씨는 남자치곤 매우 부드러운 손을 갖고 있었다는 주장을 하였고 그의 증언으로 몽타주가 만들어집니다. 범인의 혈액형과 발자국을 현장에서 확보하였고 몽타주도 만들어졌기에 금방이라도 잡힐 것 같았던 그는 유유히 수사망을 빠져나갔고 여전히 살인을 하고 다녔습니다. 여덟 번째 살인 후 일 년 만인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이십오일 피해자의 몸에서 발견된 체모를 토대로 윤성여가 체포됩니다. 그는 인근 농기구 공장에서 일하는 직원이었는데 체포 당시 경찰들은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을 잡았다고 생각하였으나 확인 결과 모방범임이 드러납니다.
이에 진범은 비웃기라도 하듯 일 년 사 개월 뒤 아홉 번째 살인을 하였고 그 후 오 개월 뒤 마지막 열 번째 살인을 끝으로 그의 범행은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추후 밝혀진 바로는 일에서 칠 차, 구 차의 살인은 동일범이, 팔 차, 십 차의 살인은 모방범에 의해 벌어진 것으로 밝혀졌고 경찰은 범인을 잡기 위해 노력하였으나 결국 공소시효 만료로 사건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다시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이야기가 언론에 떠오른 것은 이천십구 년 구월 십팔 일 진범으로 추정되는 용의자가 확인되었다는 경찰의 발표가 있고서부터였습니다. 그는 발전한 디엔에이 복원 기술로 인해 교도소 수감자들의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를 조사하던 중 일치 판정이 떠서 용의자로 지목된 이춘재였습니다. 이춘재는 처제에게 수면제를 먹여 성폭행 후 살해한 혐의로 무기징역을 받고 교도소 생활을 하던 살인범이었습니다. 디엔에이 조사 결과 구 차 때 살인사건의 범인이 이춘재임이 밝혀졌고 디엔에이 증거가 남아있던 오 차, 칠 차 범인의 디엔에이 역시 그와 일치함이 밝혀집니다. 이춘재는 과거 사건 발생 지역 근처에서 근무하였고 육 차 사건 이후 용의자로 지목된 적도 있었으나 혈액형과 발자국이 달랐기에 수사선상에서 제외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공소시효가 지난 사건이라 과연 앞으로 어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